자, 또 이것도 해보자. 이제 숫자를 쓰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자릿수, 무슨 이 세 자리의 정수 또는 두 자리, 네 자리 이런 거는 공식 쓰지 말고 그냥 세 자리만 이렇게 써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100의 자리니까 여기 제일 앞에는 0을 쓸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여기는 네 가지. 그리고 여기도 써야 되니까 이어져야지. 10의 자리는 중복을 허용하는 거니까 0도 써도 되니까 5가지. 또 그리고 여기도 5가지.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좋아요. 공식을 써서 굳이 공식에다가 막 넣으려고 하는 것보단. 그렇잖아. 이게 더 이해하기가 쉽잖아요. 그럼 이거는 100가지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보자. 5개의 문자를 가지고 중복해서 써도 된대. 그러니까 쓴 거 또 써도 좋다 이거지. 3개의 문자로 이루어진 암호를 만들려고요. 그러니까 아무거나 3개 뽑으면 되겠네. 그죠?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봐. T, T, E 이래도 되고 T, E, T 이래도 되고. 그죠? 근데 이 경우가 같아 달라. 야, 이 암호야. 이렇게 쓴 암호랑 이렇게 쓴 암호랑 같으냐? 다르지. 그치? 그러니까 아, 이게 중복을 허락하는 거니까 파이구나. 그죠? 근데 종류가 몇 가지 있어요. 지금 5가지 종류가 있잖아, 총. 여기다가 5개 중에 아무거나 쓰면 되는 거야. 5가지 중에서 몇 번 뽑아야 돼? 한 번, 두 번, 세 번만 뽑아야 되는 거야. 그치? 이렇게 생각하라고. 그래서 우리 5의 3제곱에서 이번에는 t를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니까 전체에서 t 없이 3개로 된 암호, 응? 암호를 빼자고. 어때? 그쵸? 그러니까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이번엔 몇 개? 4개를 선택할 수 있는 거니까 4개를 쓸 수 있어요. 여기다가. 뭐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. T, G, 뭐 G 이렇게 할까? 그럼 G, G, T 이렇게 해. 그러면 이건 뭐야? 서로 다르지 이것도. 그죠? 다르지. 그러니까 파이야. 그런데 지금 여기서 뽑는 거는 3개를 뽑는 거야. 근데 종류는 몇 가지 있어? 서로 다른 종류 4가지. 이번에는. 그죠?
네 가지지. 그래서 4의 3제곱을 빼는 거지. 그러면 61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, 아니면 <clears throat> 이게 다섯 개 T, I, G, 응? G, E, R 이렇게 있는 거야. 응? 그리고 여기다가 이 세 개를 뽑아. 뭐 A, B, C 이렇게 해라 그래봐. 세 개. 그러니까 너는 몇 군데로 갈 수 있어? 너 I는 어디로 갈래? G는 어디로 갈래? 그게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T는 꼭 포함해야 된다니까 T를 빼놓고 얘네들이 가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는 다 네 가지씩 갈 수 있잖아. 그게 이거지. 그죠? 음. 그렇게 생각을 해도 되고 밑에다가 생각해도 돼. 이게 종류, 몇 종류에서 서로 다른 몇 개의 종류에서 몇 번 뽑아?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뽑는 거지. 그죠?